5.18 최후의 항전지인 옛 전남도청을 1980년 당시 모습대로 복원하기 위한 최종안이 발표됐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대로 아시아문화전당에 편입되기 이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건데요. 복원 이후 전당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지는 여전히 과제입니다. 보도에 김인정 기자입니다.
최종 발표된 옛 전남도청 복원의 기본 원칙은 80년 당시 있던 모습들은 최대한 원형과 같이 되돌리고 당시 없던 부분은 철거한다는 겁니다. 80년 5월의 기억을 되살리는 공간으로서 상징성과 가치를 살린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국민과 세계인이 5.18 민주화운동의 의미와 가치를 공유하고 계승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하는 데 아낌없는 지원을 하게 될 것입니다.
모습이 크게 변해 제한적인 복원만 가능한 공간도 있습니다. 입구로 쓰기 위해 건물을 잘라낸 옛 도청 별관은 별도 구조체를 만들어 일부만 복원이 가능합니다. 전시물 열흘간의 나비떼 등으로 내부가 크게 변한 도경찰국도 미술작품은 모두 철거하고 일부만 복원합니다.
손잡이 하나, 예를 들어 뭐 문짝 하나까지 전부 다 원형 복원으로 가야 되는 게 맞냐라고 또 얘기를 하세요. 근데 사실 그건 아니고 5.18 정신을 계승할 수 있는 복원이라는 부분에서 저희는 원형 복원이다.
300억 원을 새로 들여 내년 10월부터 시작될 복원 공사를 통해 옛 전남도청은 5.18을 재현하는 공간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그러나 애초에 250억 원을 들여 만들었던 민주평화교류원과 전시 콘텐츠를 뜯어낸 뒤 어떻게 할지, 복원되는 공간은 더 이상 문화전당이 아닌 건지 등은 앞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사라진다 그런 결정적이 아니라 어떤 명명을 할 건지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 정할 건지 그거는 앞으로 의견을 모아 가야 될 부분입니다.
또 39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5.18 항쟁지 보존과 역사를 기억하는 방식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점거 농성 등 갈등으로 인한 비용, 훼손과 복원으로 이어진 그간의 과정은 광주 정신에 걸맞았는지도 돌아볼 일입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